여러분, 우리가 평생 모아온 물건들이 우리의 건강, 안전, 심지어 목숨까지 위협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난해 소방청 통계에 따르면 65세 이상 독거노인 중 생활 속 물건으로 인한 사망사고가 168건이나 발생했다고 합니다. 화재, 낙상, 감염 모두 오래 모아둔 물건들이 원인이었습니다. 노후 인사이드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경기도 용인시에 사는 65세 박지혜 씨 사연을 말씀드려 볼게요. 40년 넘게 초등학교 교사로 일하다 은퇴한 평범한 할머니예요. 제가 이 위험성을 깨달은 것은 끔찍한 경험 때문이었어요. 3년 전 화재 경보기 소리에 놀라 잠에서 깼습니다. 베란다에서 연기가 피어오르고 있었어요. 당황해서 현관문을 열려고 했지만 현관 앞에 쌓아둔 물건들 때문에 문이 제대로 열리지 않았어요. 그 순간 이렇게 죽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행히 화재는 작은 규모였고 무사히 탈출했지만 그날 이후 제 삶은 완전히 바뀌었어요. 그동안 소중히 모아뒀던 물건들이 사실은 제 목숨을 위협하는 위험 요소였다는 사실을 깨달았거든요. 어쩌면 제 이야기가 과장된 것처럼 들리실 수도 있겠죠. 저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의사 선생님께 들은 이야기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박 선생님, 65세 이상 노인의 가정 내 사고 사망률이 교통사고보다 3배 높습니다. 그 원인 중 70%가 집안에 쌓아둔 물건들 때문이에요. 실제로 요즘 뉴스를 보면 고령자 집 화재, 노인 낙상사고, 노인 호흡기 질환이 끊임없이 보도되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런 사고들 대부분이 우리가 평생 아껴온 물건들이 원인이라니 믿기 힘들지 않으세요? 지난달 제 40년 지기 친구 김영숙 씨는 10년간 모아둔 신문지에 걸려 넘어져 고관절이 부러졌어요. 수술 후 병실에서 울면서 제게 말했죠. 지혜야, 내가 평생 모아온 게 결국 날 병원에 눕힐 줄 누가 알았겠니? 영숙 씨는 아직도 제대로 걷지 못하고 있어요. 또 우리 아파트 옆동에 사시던 박 할아버지는 10년 넘게 쓰던 전기장판에서 화재가 나 모든 것을 잃었어요. 다행히 목숨은 건지셨지만 60년 모은 추억이 한순간에 재가 되었죠. 가장 가슴 아픈 건 그 화재가 단 몇만 원짜리 새 전기장판으로 예방할 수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한 유명 대학병원 연구에 따르면 오래된 물건에서 나오는 미세먼지와 곰팡이 포자는 노인 폐렴의 주요 원인 중 하나라고 해요. 폐렴은 65세 이상 사망 원인 4위인데 이게 우리가 평생 아끼던 물건들 때문일 수 있다니 생각만 해도 소름이 돋지 않나요?
여러분은 아직 괜찮으실지 모르지만 우리 나이엔 위험이 언제 찾아올지 모릅니다. 제 친정어머니도 건강하셨지만 갑자기 쓰러지셨을 때 119 구급대원이 집안에 쌓인 물건들 때문에 구조가 지연되어 골든타임을 놓쳤다는 말을 듣고 평생 후회하고 있어요. 오늘 제가 이야기할 나이 들어 꼭 버려야 할 물건 11가지는 단순한 정리정돈 팁이 아닙니다. 이건 우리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는 생존 가이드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어쩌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 수도 있어요. 자녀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세요. 그들도 알아야 합니다. 첫 번째, 오래된 전기제품과 충전기. 여러분, 충격적인 통계 하나 알려드릴게요. 지난해 65세 이상 노인 가구 화재의 27%가 오래된 전기제품이 원인이었다고 합니다. 제 서랍을 열어보니 20년 동안 모은 각종 충전기와 전선이 뒤엉켜 있었어요. 어떤 것은 피복이 벗겨져 구리선이 드러난 채로요. 이게 뭐가 위험하겠어? 라고 생각하셨나요? 저도 그랬어요. 그런데 소방서에서 들은 이야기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오래된 충전기에서 발화한 화재로 한 밤중에 목숨을 잃은 노부부 이야기였죠. 또 전기기사로 일하는 제 조카는 이렇게 말했어요. 이모 5년 이상 된 충전기는 다 버리세요. 내부 절연체가 약해져서 언제든 합선될 수 있어요. 작년 추석 오랜만에 온 딸이 제 침실 콘센트를 봤는데 충전기가 5개나 꽂혀 있더래요. 엄마 이러다 큰일 나요. 라고 말했을 때 처음으로 위험을 실감했어요. 오래된 충전기, 코드가 낡은 전기장판, 먼지 쌓인 드라이기, 오래된 멀티탭. 이런 것들은 지금 당장 뽑아서 버리세요. 여러분의 생명을 위협하는 시한폭탄과 같습니다. 충전기는 현재 사용 중인 기기의 것만 남기고 나머지는 모두 전자제품 수거함에 버리세요. 전기장판은 5년, 멀티탭은 3년이 지나면 교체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두 번째, 쌓아둔 신문과 종이류. 제 친구 영숙 씨 이야기를 더 들려드릴게요. 그녀는 30년간 모은 신문과 잡지를 집 구석구석에 쌓아두었어요. 언젠가 필요할지 몰라라는 이유였죠. 어느 날 밤 화장실에 가던 중 그 신문 더미에 발이 걸려 넘어졌어요. 고관절이 부러져 수술을 받고 3개월간 병원 신세를 졌습니다. 더 무서운 건 의사가 이런 낙상으로 돌아가시는 노인분들이 많다고 말했다는 거예요. 낙상은 65세 이상 노인의 주요 사망 원인 중 하나입니다. 게다가 쌓인 종이는 화재 시 순식간에 불길이 번지게 만들어요. 소방서에서는 이런 종이 저장 가정을 특히 위험한 곳으로 분류한대요. 신문은 일주일, 잡지는 한 달 이상 지난 것은 과감히 버리세요. 중요한 기사는 사진으로 찍어두거나 오려서 스크랩북에 정리하면 돼요. 요즘은 스마트폰으로 모든 정보를 찾을 수 있어요. 제가 작년에 10년치 신문을 버렸더니 거실이 2배로 넓어진 것 같았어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더 이상 물건에 걸려 넘어질 위험이 없어졌다는 거예요. 세 번째, 유통기한 지난 약품.
여러분, 집에 있는 약상자를 열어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 지난달에 약상자를 정리했는데 15년 전 처방받은 항생제가 그대로 있더라고요. 의사인 제 조카 며느리가 말하길, 어머님, 유통기한이 지난 약은 독이 될 수 있어요. 특히 항생제, 혈압약, 당뇨약은 성분이 변해서 심각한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어요. 한 연구에 따르면 65세 이상 노인의 42%가 유통기한이 지난 약을 복용한 경험이 있다고 해요. 더 충격적인 건 그중 일부는 병원에 실려갔다는 거예요. 제 이웃 할머니는 10년 된 소화제를 드시고 심한 복통으로 응급실에 가셨어요. 알고 보니 약 성분이 변질되어 위장 점막을 손상시켰던 거예요. 약은 반드시 6개월마다 점검하세요. 유통기한이 지난 약, 색이나 냄새가 변한 약, 처방받은 이유를 기억하지 못하는 약은 즉시 폐의약품 수거함에 버려야 합니다. 절대로 약을 변기에 버리거나 일반 쓰레기와 함께 버리면 안 돼요. 물에 녹아 환경을 오염시키고 결국 그 물질이 우리에게 돌아옵니다. 네 번째, 오래된 화장품과 세면용품. 화장대를 열어보세요. 3년 전 선물 받은 고급 화장품, 5년 넘게 쓰는 파우더, 언제 샀는지도 기억 안 나는 립스틱이 있지 않나요? 피부과 의사들은 오래된 화장품이 피부 감염과 알레르기의 주요 원인이라고 말합니다. 특히 65세 이상은 피부가 얇아지고 면역력이 떨어져 더 취약해요. 충격적이지만 개봉한 마스카라는 3개월 후에는 95%가 세균에 오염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그 세균이 눈에 들어가면 심각한 감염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제 친구는 10년 된 아이섀도를 계속 사용하다가 심한 눈 감염으로 일주일간 병원 치료를 받았어요. 의사는 오래된 화장품 속 세균이 원인이라고 했대요. 화장품 유통기한을 확인하세요. 대부분의 화장품은 개봉 후 6개월에서 1년이 지나면 버려야 합니다. 특히 눈과 입에 사용하는 제품은 더 자주 교체해야 해요. 화장품을 버릴 때는 내용물을 완전히 비우고 용기를 씻어서 일반 쓰레기로 버리세요. 일부 브랜드는 빈 용기를 가져가면 할인해주는 서비스도 있답니다. 이제는 화장품에 개봉일을 적어두는 습관을 들였어요. 그리고 특별한 날을 위해 모아두지 않고 지금 바로 사용합니다. 결국 모아둔 화장품은 대부분 버리게 될 뿐이니까요. 다섯 번째, 오래된 플라스틱 밀폐 용기. 부엌 찬장을 열어보면 각종 플라스틱 통들이 가득하지 않나요? 저도 음식 배달시키고 남은 통, 김치통, 반찬통을 수십 개 모아뒀어요. 그런데 최근 KBS 건강 프로그램에서 충격적인 내용을 봤어요. 3년 이상 사용한 플라스틱 용기는 전자레인지에 데울 때 화학물질이 음식으로 스며든다는 거예요. 이 물질은 우리 몸의 호르몬 균형을 방해하고 특히 노년기에 더 해롭다고 합니다. 서울대병원 연구에 따르면 오래된 플라스틱 용기의 미세 흠집에는 식중독을 일으키는 세균이 번식하기 쉽답니다. 나이가 들면 면역력이 떨어져 이런 세균에 더 취약해지죠. 제 이웃 할머니는 오래된 플라스틱 통에 국을 담아 냉장고에 보관했다가 심한 식중독으로 일주일간 입원하셨어요.
의사는 오래된 용기의 세균 때문이라고 했대요. 플라스틱 통을 정리하세요. 3년 이상 된 것, 긁힘이 많은 것, 색이 변한 것은 버려야 합니다. 특히 열에 자주 노출되는 용기는 더 자주 교체해야 해요. 그리고 가능하면 유리나 스테인리스 용기로 바꾸는 것이 건강에 좋아요. 통을 버릴 때는 깨끗이 씻어서 라벨을 떼고 플라스틱 분리수거함에 넣으세요. 환경을 생각하는 작은 실천이랍니다. 여섯 번째, 오래된 부엌 스펀지와 행주. 이제 주방으로 가볼까요? 싱크대 옆에 있는 스펀지 얼마나 오래 사용하셨나요? 미국 애리조나 대학 연구진은 주방 스펀지가 변기보다 700배 많은 세균을 보유하고 있다고 밝혔어요. 한 조각의 스펀지에 약 45억 개의 세균이 살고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 특히 65세 이상은 이런 세균에 의한 식중독 위장염에 더 취약합니다. 심각한 경우 사망까지 이를 수 있어요. 제 여동생은 한 달간 사용한 스펀지로 설거지를 하고 그릇에 샐러드를 담아 먹었다가 중증 설사로 병원에 실려갔어요. 의사는 스펀지 속 살모넬라균이 원인이라고 했대요. 건강을 위해 스펀지는 2주마다, 행주는 매일 삶아서 소독하고 한 달에 한 번은 새 것으로 교체하세요. 스펀지는 전자레인지에 1분간 돌리면 세균의 99%를 죽일 수 있어요. 또한 식기용 스펀지와 싱크대 청소용 스펀지는 반드시 구분해서 사용하세요. 색깔로 구분하면 쉽답니다. 버린 스펀지는 일반 쓰레기로, 면 행주는 깨끗이 세탁한 후 헌옷 수거함에 버리면 됩니다. 일곱 번째, 오래된 신발과 가방. 신발장을 열어보세요. 10년 넘게 신지 않은 구두, 굽이 다른 신발, 변형된 운동화가 있지 않나요? 정형외과 의사들은 오래된 신발이 노인 낙상의 주요 원인이라고 말합니다. 접착제가 약해져 갑자기 밑창이 떨어지거나 불균형한 굽이 균형 감각을 방해하기 때문이죠. 충격적인 통계를 알려드릴게요. 65세 이상 노인의 낙상 사고 중 22%가 부적절한 신발 착용이 원인이며 이로 인한 고관절 골절은 30%가 1년 내 사망으로 이어진다고 합니다. 제 시어머니는 10년 된 실내화를 신고 계시다가 밑창이 갑자기 떨어져 넘어지셨어요. 고관절 수술 후 6개월 동안 침대에 누워 계셨고 결국 폐렴으로 돌아가셨습니다. 무거운 가방도 위험해요. 한쪽으로 치우친 무게는 척추를 변형시키고 허리 디스크를 악화시킵니다. 나이 들수록 근육이 약해져 이런 문제가 더 심각해져요. 1년 이상 사용하지 않은 신발과 가방은 과감히 기부하세요. 신발은 2년에서 3년마다 교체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특히 실내화 운동화는 더 자주 바꿔야 해요. 상태가 좋은 신발과 가방은 지역 복지관에 기부하면 취업준비생이나 형편이 어려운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여덟 번째, 사용하지 않는 주방 가전제품. 주방 구석구석을 살펴보세요. 에어프라이어, 전기판 와플메이커, 토스터기. 얼마나 자주 사용하시나요? 홈쇼핑에서 충동 구매했거나 자녀들이 선물한 가전제품들 대부분 몇 번 사용하다가 찬장 깊숙이 들어가 버리죠. 이런 가전제품들은 귀중한 공간을 차지할 뿐만 아니라 오래되면 안전 문제도 생깁니다. 한국소비자원에 따르면 10년 이상 된 소형 가전제품의 화재 위험은 새 제품보다 8배 높다고 해요. 특히 발열 기능이 있는 토스터, 전기포트 등은 더 위험합니다. 작년에 뉴스에서 본 이야기예요. 70대 노부부가 10년 넘게 방치한 와플메이커에서 화재가 발생해 집 전체가 불탔대요. 다행히 목숨은 건졌지만 모든 재산을 잃었습니다. 1년 이상 사용하지 않은 가전제품은 과감히 정리하세요. 상태가 좋은 건 중고거래 사이트에 팔거나 자녀, 이웃에게 나눠주면 됩니다. 새 가전제품을 살 때는 일주일에 최소 2번 이상 쓸까? 라고 자문하세요. 대답이 아니오라면 구매를 재고해보는 게 좋아요. 가전제품을 버릴 때는 지역 전자제품 수거센터나 재활용센터를 이용하세요. 함부로 버리면 환경오염의 원인이 됩니다. 아홉 번째, 안 쓰는 이불과 베개. 이번엔 침실을 살펴볼까요? 장롱 속에 쌓인 오래된 이불과 베개, 계절별로 모아둔 침구류. 얼마나 자주 사용하시나요? 알레르기 전문의들은 오래된 베개와 이불이 집먼지 진드기의 온상이라고 경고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2년 이상 사용한 베개에는 평균 1g당 2만 마리의 진드기가 살고 있다고 해요. 더 충격적인 사실은 오래된 침구류에서 나오는 알레르기 물질이 노인 천식, 만성기관지염, 폐렴의 주요 원인이 된다는 거예요. 65세 이상은 호흡기가 약해져 이런 문제에 더 취약합니다. 제 오빠는 20년 된 베개를 계속 사용하다가 만성기침이 생겼어요. 폐렴으로 발전해 중환자실에 일주일이나 있었답니다. 의사가 말하길 오래된 침구류에서 나오는 알레르기 물질이 원인일 수 있다고 했어요. 베개는 2년, 이불은 5년이 지나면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목 통증이나 알레르기가 있다면 더 자주 바꿔야 해요. 오래된 침구류를 버릴 때는 깨끗이 세탁한 후 동물보호소에 기부할 수 있어요. 유기동물들이 따뜻하게 지낼 수 있답니다. 10번째, 정리하지 않은 약통과 구급함. 여러분 집에 있는 약통이나 구급함을 한번 살펴보세요. 찾기 쉬운 곳에 있나요? 내용물은 정리되어 있나요? 작년 겨울 제 이웃 할머니가 한밤중에 갑자기 가슴 통증으로 쓰러지셨어요. 같이 사는 딸이 심장약을 찾으려 했지만 약통이 너무 복잡하게 정리되어 있어서 필요한 약을 바로 찾지 못했대요. 구급차가 도착했을 때는 이미 상태가 많이 나빠진 뒤였습니다. 의사 선생님들은 심장마비, 뇌졸중 같은 응급 상황에서는 골든타임이 정말 중요하다고 강조해요. 이런 상황에서 약을 빨리 찾지 못하면 생명이 위험할 수 있어요. 제 경우에는 약통에 모든 약을 한꺼번에 보관했어요. 혈압약, 당뇨약, 비타민, 진통제가 다 섞여 있었죠. 응급 상황이면 필요한 약을 빨리 찾기 어려웠을 거예요. 지금은 약을 종류별로 분리해서 보관하고 있어요. 응급약은 빨간색 상자에, 매일 먹는 약은 파란색 상자에, 가끔 먹는 약은 초록색 상자에 넣어두었어요. 그리고 각 상자에는 약 이름과 용도를 크게 써서 붙여뒀어요. 또한 냉장고 문에는 응급 연락처와 복용 중인 약 목록을 붙여두었어요. 119 구급대원들은 응급 상황에서 가장 먼저 냉장고를 확인한대요. 거기에 중요 정보가 있으면 더 빨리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약통과 구급함을 정리하는 것은 단순한 정리정돈이 아니라 생명을 지키는 일이에요. 이번 주말에 시간을 내서 꼭 정리해보세요. 여러분의 생명뿐만 아니라 함께 사는 가족의 생명까지 지킬 수 있어요. 11번째, 오래된 안전용품. 집에 있는 안전용품들 마지막으로 점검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소화기, 화재경보기, 가스경보기, 비상손전등 같은 것들 말이에요. 제 동생은 얼마 전에 갑자기 가스 냄새가 나서 가스경보기를 확인했는데 10년 넘게 건전지를 교체하지 않아서 작동하지 않았대요. 다행히 큰 사고는 없었지만 정말 아찔한 순간이었다고 해요. 소방서에서 들은 이야기인데 화재 경보기는 10년, 소화기는 7년에서 8년, 가스경보기는 5년이 지나면 교체해야 한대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한번 설치하고 평생 그대로 두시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저도 화재 경험 후에 집의 모든 안전용품을 점검했어요. 놀랍게도 소화기는 유통기한이 5년이나 지났고 화재 경보기는 건전지가 거의 방전되어 있었어요. 이런 상태로는 정말 위험할 때 아무 소용이 없었을 거예요. 지금은 달력에 안전용품 점검일을 표시해두고 정기적으로 확인하고 있어요. 소화기는 거실 한쪽에 눈에 잘 띄게 두었고 비상손전등은 침대 옆 서랍에 항상 준비해 두었어요. 나이가 들면 위급 상황에서 대처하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안전용품의 상태가 더욱 중요해요. 이번 기회에 집에 있는 모든 안전용품을 점검하고 필요하다면 새 것으로 교체해보세요. 작은 투자로 큰 안전을 살 수 있답니다. 여기까지 버려야 할 물건 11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정리를 쉽게 할 수 있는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한꺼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마세요. 저도 처음에는 욕심을 내서 하루에 다 정리하려고 했어요. 결국 지치고 포기하게 되더라고요. 이제는 15분 규칙을 지켜요. 하루에 15분씩만 정리하면 부담 없이 꾸준히 할 수 있어요. 둘째, 3년 규칙을 적용해 보세요. 3년 동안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물건은 앞으로도 사용하지 않을 가능성이 커요. 저는 모든 물건에 스티커를 붙이고 사용할 때마다 떼었어요. 3년 후에도 스티커가 붙어있는 물건은 과감히 버렸죠. 셋째, 사진으로 추억을 남기세요. 특별한 의미가 있어서 버리기 아까운 물건은 사진으로 남겨두세요. 저는 아이들 옷, 학교 물건들을 모두 사진으로 찍고 디지털 앨범으로 만들었어요. 물건은 없어도 추억은 그대로 남아있답니다. 넷째, 가족과 함께 정리하세요. 혼자 하면 외롭고 힘들어요. 저는 한 달에 한 번 자녀들이 와서 함께 정리하는 정리의 날을 만들었어요. 함께하니 재미있고 자녀들도 제 물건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 좋아해요.
다섯째, 버릴 때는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일본의 정리 전문가 곤도마리의 선생님이 알려준 방법인데 버리는 물건에게 그동안 고마웠어라고 말하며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면 덜 아쉽고 마음이 편안해진대요. 저도 실천해보니 정말 효과가 있더라고요. 여러분, 오늘 제가 소개한 나이 들어 꼭 버려야 할 물건 11가지는 단순한 정리법이 아니라 여러분의 생명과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정보입니다. 3년 전 화재 이후 저는 토요일 비우기라는 습관을 만들었어요. 매주 하나씩 버리기 시작했죠. 처음에는 아까워서 망설였지만 이제는 버릴 때마다 자유로워지는 느낌이 들어요. 우리 세대는 어려운 시절을 겪으며 아끼고 모으는 습관이 몸에 배었지만 이제는 그 습관이 오히려 우리의 안전을 위협하고 있어요. 물건이 우리 생명보다 소중할까요? 제 아버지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하신 말씀이 있어요. 평생 모은 물건들이 결국 날 묶어두는 사슬이 되었구나. 그때는 잘 이해하지 못했는데 이제야 그 의미를 깊이 알 것 같아요. 여러분의 남은 인생은 물건을 더 모으는 시간이 아니라 정말 소중한 것들만 간직하고 나머지는 내려놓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더 가볍고 더 안전하고 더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신 후 지금 당장 한 가지 물건만이라도 정리해 보세요. 여러분의 생명을 지키는 첫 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탁드립니다. 이 정보를 주변의 부모님, 친척, 이웃과 꼭 공유해 주세요. 누군가의 생명을 구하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따뜻한 행복으로 가득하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